네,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 오늘은 영적 전쟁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영적 전쟁. 어, 영적 전쟁에서 중요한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리려고 그래요. 중요한 팁인데, 그거는 우선 영적 전쟁에 있어서 그 대상이 무엇입니까? 마귀지요. 근데 마귀는 자기를 속여요. 자기를 그대로 드러내면서 우리에게 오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마치 다른 것인 마냥, 내가 마귀가 아닌 것 마냥, 또 얘네들이 마치 본인들이 하나님인 것 같이 그렇게 광명의 천사, 하나님의 음성인 것 같이, 하나님이 주시는 것 같이 그렇게 얘네들이 쇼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 전쟁에서 중요한 거는 지금 나에게 오는 이 감정 그리고 생각, 마귀는 눈에 보이지 않잖아요. 뿅하니 환상으로 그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지만 대다수가 또 그렇게 보지 않잖아요. 마귀는 또 그렇게 봐, 보면서 싸우는 게 아니라 우리가 느끼면서 싸워야 되는 종류입니다. 느껴야 돼요. 아, 이게 마귀네. 공격이 오네. 어, 요 감정, 느낌, 분위기, 기분 이런 거를 통해서 우리 마음에 자신들의 어, 자신들의 뭐라 그래야 되나요? 우리에게 주는 어떤 두려움을 심어줄 수도 있고, 뭐 허무함, 뭔가 이렇게 절망감, 그리고 슬픔. 슬픔도 여러분 강력합니다. 그리고 자기 연민 그런 것, 음, 이런 어떤 모양새로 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내 생각인 것 같고 내 감정인 것 같고 내가 지금 상황에 느끼는 어떤 뭐 그런 거라고 생각하고, 때로는 또 이것이 주님이 주신 거라고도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주님이 주시는 성령께서 슬퍼하시나 이렇게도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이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렇게도 속을 수가 있어요. 충분히 속을 수 있어요. 저도 뭐 그런 경험이 있으니까. 어, 이거 주님이 내 마음에서 슬퍼하시나 보다 라고, 예, 그거를 좀 구분하지 어, 어렵게끔 마귀가 또 이렇게 주는 경우가 있고, 감정, 혈기를 일으키고 미움을 일으키고 용서 못하는 마음을 일으키고 상처를 생각나게 하고 절망감 일으키게 하고, 마귀가 하는 짓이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뭡니까? 담대함과 무엇입니까? 믿음과 믿음의 어떤 같이 따라다니는 장착된 거죠. 믿음과 담대함, 그리고 사랑, 기쁨, 그리고 능치 못할 것이 없을 것 같은 아주 충만할 때는 또 모든 것이 선포하면 그대로 될 것 같은 그런 어떤 기분이 듭니다. 이렇게 사람은 기분과 느낌, 분위기, 어, 감정 이런 것들, 생각들을 통해서 이렇게 영향을 받는 존재이기 때문에 마귀도 그런 부분으로 뿅 나타나가지고 환상으로 뭐 이렇게 뿅 하니 어떤 뿔이 달린 마귀 두 마리가 나타나서 이렇게 한다기보다도 그거는 조금 어, 뭐 특별한 분들에 한해서 뭐 그렇게 되는 거고, 일반적으로는 그런 식으로 공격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자신의 그 뭐라고 말해야 됩니까? 자신의 마귀라는 거를 드러내지 않아요. 그러니까 마귀라는 거를 아, 간파했을 때 반 정도는 이긴 거라고 할 수 있어요. 반까지는 모르겠지만 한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삼, 사십 퍼센트 이상은, 삼, 사십 퍼센트 정도는 이긴 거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달려 있어요. 그리고 마귀가 여러분 어떻습니까? 음, 전도서에서도 여러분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으니 지식을 더하는 자는 근심을 더하느니라. 여러분 지식, 하나님에 대해서 알게 되고 더 많이 하나님에 대해서 깊이 경험하게 되고, 또 그런 사람들은 그만큼 더 이렇게 죄 정함을 받을 가능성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그 전에는 우리가 조금 몰랐을 때는 어, 죄가 되지 않는 것이 우리가 알고 나서 이렇게 죄를 짓게 되면 어떤 행위를 하면 그것은 더 하나님이 보실 때 더 경하지 않게 어느 정도 중하게 그렇게 보시는 경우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오늘 나눌 부분은 뭐 마귀와 싸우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또, 어, 뭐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줄 팁이 있지만, 제가 이 채널의 이름이 영적 전쟁 아니겠습니까? 영적 전쟁. 영적 전쟁. 결국은 영적 전쟁에서 이기는 자가 천국 가는 것이고, 영적 전쟁에서 지면은 여러분, 어, 어려워진다라는 거예요.
어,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께서 극적으로 또한 살아나게 하시는 분도, 이기게 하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는, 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기고 지느냐가 우리의 어떠함에 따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때는 그냥 자동으로 이겨지는 거예요. 그냥 내가 막 마귀 저놈을 이렇게 봐서 인식을 하고 인지를 하고 그래서 때려잡고 그래서 이긴다기보다도 그냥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가장 큰 어, 이기는 방법인데, 그래도 개별적으로 우리가 항상 어, 충만하고 항상 우리가 하나님 앞에 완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마귀는 틈을 타서 옵니다. 와서 마치 마귀가 아닌 것 마냥, 그냥 나에게 드는 생각인 것 마냥, 아니면 다른 사람에 의해서 이렇게 다른 사람 때문에 어, 그렇게 드는 생각과 마음인 것 마냥 그런 모양새를 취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걸 간파해야 되고 인지를 해야 돼. 이게 가장 첫 번째입니다. 이게 마귀 공격이구나. 그냥 뭐 분노하고 이런 것들은 마귀 공격이라는 거는 사람들이 아는데, 뭐 슬픔 같은 것들, 여러분 그것도 강력합니다. 슬픔. 슬픔이 또 두려움과 같이 짬뽕돼서 들어오면 이거 뭐 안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이게 헷갈립니다. 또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그런 감정을 그냥 받아들이지 말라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감정을 받아들이지 말라는 거예요. 제가 오늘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그 팁, 쉽게 말해서 영적 전쟁에서 어 아주 중요한 팁은 그 골든타임이 있어요. 한국 속담에도 그런 표현이 있잖아요. 호미로 막을 거 가래로도 못 막는다, 이런 게 있잖아요. 어떤 호미로 막을 수 있는 골든타임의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때는 어떤 작은 도구로도 충분히 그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데, 이게 더 시간이 지나면 어 이거 더 뭐 호미 정도로 아니면 뭐 삽으로도 무슨 포크레인으로도 아주 곤욕을 치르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포크레인도 뭐 더 힘들고, 영적 전쟁이 그런 거예요. 이걸 아셔야 돼, 이 원리를. 그래서 초반에 내가 딱 영적인 민감성이 있어야 돼요. 영적으로 나 혼자 있을 때 마귀 공격해오는 그 민감성도 있어야 되고, 이제 더 나아가서 사람을 봤을 때도 영적으로 그 사람을 통해서 마귀가 또 역사하거든요. 그거를 통해서도 마귀가 아, 들어오는구나. 저 사람을 통해서 어, 마귀가 나한테 들어오는구나. 이 민감성을, 이 민감한 것들이, 이런 것들이 하나의 또 분별을 하는 어, 방법 중에 하나지요. 이런 것들이, 이런 민감함이 있어야 됩니다.
문제는 마귀가 원하는 게 뭡니까? 마귀의 목표가 뭐예요? 내 안에 천국을 무너뜨리는 거예요. 내 안에 기쁨, 주님과 함께하는 그 기쁨을 무너뜨리는 게 목표인데, 한 번에 그냥 무너뜨리는 게 아니에요. 그 마치 뱀이 쑥 살며시 이렇게 지렁이가 안으로 슬며시 들어와서 그것의 어떤 영역을 확장시키듯이, 두더지가 어떻습니까? 땅을 파서 뚫고 들어가지만 그 안에서 개미굴, 개미굴로 보시면 또 더 이해가 될 수 있어요. 개미굴이 한 번에 막 다, 개미굴이든 뭐, 뭐 두더지든 한 번에 안에서 땅굴, 땅굴을 한 번에 다 파는 게 아니잖아요. 서서히 잠식해 들어가잖아요. 점점 영역을 확장하고, 내버려 두면 내 안에서 그것이 어떻게 됩니까? 아주 확장이 되는 거예요. 그때는 이제 뭐 작은 걸로도 막기 어려운, 좀 아주 금식하면서 그때는 해야 됩니다. 금식하면서 그때는 막 회개 철저히 하면서 은혜를 구하면서 이거 쫓아낼 수 있도록 해야 돼요. 근데 중요한 거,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바로 초반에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고 그때 마귀를 인지를 하고 그때 예수 피로, 간단합니다. 영적 전쟁은 예수 피예요. 예수 피. 예수 피, 뭐 다른 것도 있겠지만 뭐 성령 불칼이든 뭐 아니면은 뭐, 뭐 예수 이름으로, 이것도 뭐 강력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다 나가. 뭐 요것도 여러분들은 모르지만은, 모를 수도 있겠지만은 마귀가 나가요. 근데 시간이 걸린다라는 거. 사람들이 그것 때문에 마귀가 안 나가는 것 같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시간이 조금 걸려요. 그리고 그때 포기를 해버리면 마귀는, 그러니까 마귀는 기다리는 거예요. 우리가 선포한 이상 마귀는 나가야 되는 의무가 있어요. 나가야 됩니다. 어쨌든 어, 어떻습니까? 어쨌든 그 초반에 마귀가 내 안에서 슬며시 올라 들어오려고 할 때, 그때 그 골든, 골든 타임에 아주 마귀를 예수 피로 때려야 돼요. 예수 피, 예수 피, 예수 피, 예수 피, 예수 피. 계속 때리세요. 그때 때리면은 만약에 이 마귀가 내 안에 깊이 들어갔다. 그래서 좀 시간이 걸렸다. 그러면 그때는 뭐 한 일, 이 분이면 끝날 수 있는 거를 초반에 잡았으면은 나중에는 뭐 쉽게 안 끝나요. 몇 시간이 걸릴 수도 있고, 뭐 그다음부터는 뭐 얼마나 거기에 종됐는지가 달려 있어요. 마귀에게 점령당했는지가. 그러니까 항상 마귀는 천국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우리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틈타서. 근데 어떻습니까? 우리 안에 천국이 있어야 되겠죠. 천국도 없는데 영적 싸움 할 필요가 없죠. 그런 사람들은. 그냥 회개부터 하고, 마귀에게 점령을 당했는데, 많이, 많이 점령을 당했는데 뭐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 안에 천국이 있느냐, 우리가 주님 안에 있느냐, 우리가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느냐, 이게 우리의 첫 번째 목표고, 그 다음부터는 여러분들이 영적 싸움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그걸 지켜내야 돼요. 항상 이십사 시간 뭐 잘 때도 자기 전에도 어 뭐 영적으로 그냥 막 이렇게 공격당하고 있는데 그냥 자버린다, 이런 거는 조금 자제하셔야 됩니다. 잘 때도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어, 회개하고 자야 돼요. 그리고 또 마귀라는 게 나의 어떠함, 나의 빈틈에서도 오지만 내가 완벽하면 이 나의 가까운 지인을 어떤 영적으로 결속이 된 어떤 사람을 통해서 올 수가 있어요. 내 배우자라든지 남편이든 아내든, 쉽게 말해서 남편과 아내가 둘 다 믿음의 어떤 수준이 비슷하면 좋지만, 어, 남편은 예를 들어서 남편은 예를 들어서 뭐 아내를 예를 들어도 되고, 아내는 영적으로 아주 탁월한데 남편은 그냥 뭐 마귀의 밥 되고 막 그렇게 산다. 그러면은 그 영적인 실제 부부기 때문에 영적인 결속이 있어요. 묶임이 있어요. 영적인 하나됨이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을 통해서 내가 같이 안 있어도, 멀리 떨어져 있어도, 멀리 떨어져 있다기보다도 뭐 같이 함께 이렇게 같은 한 방 안에 있지 않아도, 같은 공간에 있지 않아도 이 그 사람을 통해서 마귀가 들어옵니다. 이 상당히 중요한 요런 것들을 아셔야 돼요. 마귀가 어떻게 역사하는지를 아셔야 여러분 그거를 때릴 줄 알아야 돼요. 때린다라는 건 예수피를 말하는 거예요. 예수피를 때리는 거예요. 마귀를 때려줘야 나갈 거 아닙니까?
이거는 영적 전쟁은 제가 잘 이런 얘기들을 안 하는 이유가 우선 그 마음 안에 천국조차도 유지가 안 되는데 어, 전쟁이 무슨 영적 전쟁하는 게 무슨 귀에라도 들어올 것 같지 않아서 이런 얘기를 잘 안 하게 된 것 같아요. 근데 알아야 돼요. 하나님 나라를 지켜내는 게 또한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그거 하나님 안, 나라 안으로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나라 안으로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요. 하나님 나라 침노에 들어가는 것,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는 것, 예루살렘 안으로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떻습니까? 또한 그거를 지켜내고 지켜내는 상태를 유지하는 것, 그것도 뭐 말도 못하게 중요하지요. 유지해야죠. 유지 못해요, 많은 사람들이. 선줄로 생각하면 넘어질까 염려하라. 섰다고 주님 안에서 딱 섰다. 그게 하나님 나라가 내 안에 딱 세워진 거예요. 내가 주님 안에서 선 거예요, 그게. 근데 바로 넘어진다 이거예요. 마귀 공격 어떻게 싸울 줄을 모르니까. 이게 마귀인지 뭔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영적 전쟁을 이제는 알아야 됩니다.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선 마귀랑 싸우려면 마귀가 어떤 식으로 우리에게 오는지 그걸 인지할 줄 알아야 돼요. 어떤 감정, 기분, 느낌, 분위기, 그리고 어떤 생각, 이걸로 다 마귀는 그들의 메시지를 줍니다. 두려워하게 만들고 거짓을 주고 어, 저 사람이 너한테 이렇게 할 거야 라는 거짓된 뭐가 팍 생각으로 딱 줘요. 그러면은 어리석은 사람이면 사-, 그런 사람일수록 그거를 잡아먹습니다. 받아먹어요. 아, 맞아. 그래서 막 경계하고 그 사람에게 이렇게 어, 아니, 우리가 분별을 해야 되는 것도 있지만 어, 마귀는 갈라놓게 한다라는 거예요. 마귀는 사람 관계를, 연합된 관계를 또한 다투게 하고 끊어지게 하고, 어, 또한 그렇게 하는 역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방법의 어떤 그런 마귀들의 그런 것들을 알아야 되겠지요. 음, 마귀들이 그렇게 단순한 존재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머리 꼭대기에 있습니다. 우리야 사람이야 태어나서 사는 데까지 팔십 살, 칠십 살 이상, 팔십 살. 과거에는 더 날수가 적었지요. 나이 사십, 오십이면 막 죽기도 하고 또 약이 없었으니까 병원도 없었고 최근에야 뭐 근세기에 들어와서 생기게 된 것이고, 그러니 마귀들이 인간이야 이렇게 얼마 되지도 않잖아요, 수명이. 하지만 마귀는 어떻습니까? 거의 영원한 존재잖아요. 그러니까 수천 년 동안 인간의 어떤 심리와 이런 것들을 얼마나 수많은 사람들을 점령했었고 그런 경험들이 있고 뭐를 사람들이 무서워하는지 얼마나 잘 그들이 알겠습니까? 그러니 그들은 결코 만만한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속아요. 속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기억하시고 영적 싸움에 들어와야 됩니다. 그것까지 할 줄 알아야 여러분 천국이 우리가 지켜내는 데 있어서 점점 더 확고하게 내 안에 이 요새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주님만이 거하시는 그런 요새, 어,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